자, 문제 분석합니다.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양수인 두 등비수열 에이엔, 비엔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을 에스엔, 티엔을 하자. 두 급수 이것들이 모두 수렴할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네요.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을 향해 갑니다. 마찬가지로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영을 향해 가죠. 지금 에스엔은 등비수열 에이엔에서 등비수열 합이고 티엔은 등비수열 비엔에서의 등비수열 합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에이엔의 공비를 알원이라 하고 비엔의 공비를 알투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등비수열 합 공식 일 마이너스 알원분의 첫째 항 일에 일 마이너스 알원의 n제곱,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일 마이너스 알투의 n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이것이 이분의 칠이고 마찬가지로 합 공식을 적용해서 써봤습니다. 자, 그럼 수렴하려면 알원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서 동시에 알투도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에만 성립합니다. 공비가 양수라고 했으니까요. 음수인 경우는 제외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의 수렴값을 생각하면 이것은 영을 향해 가고 이것도 영을 향해 가니까 일 마이너스 알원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투분의 일, 이것이 이분의 칠이고요. 이것도 이 자체가 영을 향해 가죠. 자, 그럼 수렴값은 다음으로 됩니다. 좌변 통분하고요. 자, 그럼 이 식의 값이 여기 대입되면 다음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분배하고 정리하면 알원 플러스 알투는 육분의 오까지 나옵니다. 자, 한편 이 분모를 전개하면 다음 식이 나오고요. 자, 그러면 이 식을 정리해서 알원 플러스 알투 자리에 육분의 오를 대입하면 알원, 알투의 곱이 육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한편 이 식은 에이엔 제곱이라는 것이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알원 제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비엔은 첫째 항 일이고 공비가 알투 제곱됩니다. 여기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주어진 범위에서 수렴하는 범위에 수렴하는 공비의 범위가 되죠. 따라서 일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째 항에 수렴한다고 놓고 일 마이너스 알원 제곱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투 제곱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를 통분하면 서로 곱하는 거고요. 분자는 일 마이너스 알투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원 제곱 돼서 정리하면 다음이 됩니다. 자, 한편 이 주어진 식을 이용해서 완전제곱식 변형꼴을 활용하면 알원 플러스 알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원 알투는 알원 제곱 플러스 알투 제곱이니까요. 여기에 식을, 식의 값을 대입해서 정리하면 알원 제곱 플러스 알투 제곱은 삼십육분의 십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에 삼십육분의 십삼, 삼십육분의 십삼, 그리고 이 자리에는 육분의 일의 제곱을 대입해서 분모 분자의 삼십육을 곱해서 정리하면 이십사분의 오십구가 나오네요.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